Hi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삼과 세 번째 시간입니다. When you feel like you don't fit in, Richard Bach, Jonathan Livingston Seagull. 네가 느껴질 때, 네가 안으로 알맞지 않는 것처럼. 자, 요 말이 안으로 어울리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이렇게 돼요. 리처드 바흐, 조나단 리빙스턴 갈매기. 자, 요거 feel 기준 이 형식이에요. you가 주어, feel이 동사죠. 그 다음 요건 접속사예요. 접속사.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요 절이, 자, 요 접속사가 있는 절이 주격 보어가 됩니다. 무엇을 느끼는 게 아니고 네가 뭐뭐처럼 느껴질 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don't fit 있죠. Don't fit. 요게 동사예요. You가 주어고 in이 부사가 되죠. 그 일형식 문장이에요. Don't fit 기준. 네가 안으로 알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자, 요 말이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것으로 느껴질 때 이런 말이 됩니다. Fit은 자동사요. Jonathan Livingston Seagull knows that he's different from others. 조나단 리빙스턴 갈매기는 안자, 안다. 그가 다르다는 것을. 다른 것들과. Instead of fighting over food with other seagulls, Jonathan spends all his time learning about flying. 싸우는 대신에 음식에 대하여 다른 갈매기와 조나단은 보낸다. 모든 그의 시간을 배우면서 나는 것에 대하여. Every day he practices new skills by rolling, spinning, and diving high above the sea. 매일 그는 연습한다. 새로운 스킬을. 자, 구름으로써. 구르다 자동사죠. 돌므로써, 스핀, 돌므로써, 그리고 다이빙함으로써. 자, 이건 높게 부사예요. 높게. 음, 바다 위로. 자, 이거는 부사구가 되죠. 바다 위로 높게 다이빙함으로써 새로운 스킬을 연습한다. During one of his practice, Jonathan flies through his flock. 그 연습 중, 그 연습의 하나 동안에 조나단은 난다. 그의 무리를 통해. He expects the others to praise his amazing ability. 그는 예상한다. 다른 것들이 칭찬하는 것으로. 자, 오형식이에요. 의미상 주어예요. 다른 것들이. 이하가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그의 놀랄만한 능력을 칭찬하는 것으로 기대한다. Instead, they look at him coldly as now consider him unfit to be part of the flock. 대신에 그들은 쳐다본다. 그에게 냉담하게.
자, 그것들이 지금 간주하듯이, 간주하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죠. 때문에도 되고 하듯이도 됩니다. 그를 자, 부적합한 것으로 오형식이 돼요. 무리의 일부가 되다. 자, 무리의 일부 이다. 자, 비동사는 보통 이다, 있다 두 가지예요. 그런데 편의상 무리의 일부가 되기에, 자, 요 to부정사는 정도가 됩니다. unfit을 꾸며주는, 자, 요 형용사나 부사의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되기에는 부적합하다고 간주한다. Jonathan tries his best to rejoin the flock, but he is no longer satisfied flying in formation with the other seagulls as he knows how wonderful soaring above the clouds really feels. 조나단은 시도한다. 그의 최선을 rejoin, 재결합하기 위해 그 그룹과. 그러나 그는 더 이상 no longer, 자, 이거 봐. 부사예요. 동사는 is satisfied가 되는 거예요. 그는 더 이상 만족하지 않는다. 날면서 이렇게 돼. He is no longer satisfied. 날면서. 자, 이거 주격보어로 봅니다. 문장 형식은 이 형식으로 봅니다. flying을 주격보어로 봅니다. 자, 지금 제가 형용사로 주격보어로 봤는데 그는 더 이상 만족되지 않았다. 날면서. 자, 일단 이렇게 봅니다. 아, 형태들로 다른 갈매기들과 형태로 날면서 만족되지 않았다. 자, 만일에 여기가 satisfied at이 있고 이 동명사로 볼 여지도 있는데 지금 일단 자, at이 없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만족되지 않았다. 날면서 형태들로 다른 갈매기들과 그가 알기 때문에 얼마나 wonderful한지를 구름 위로 솟구치는 것이 정말로 얼마나 wonderful하게 느껴지는지를 알기 때문에. If you have ever felt a little bit different, uh, take Jonathan Livingston Seagull's message to heart. 만약 네가 지금까지, 자, ever는 부사예요. 지금까지 느껴본 적이 있다면 a little bit 다 합쳐가 부사가 됩니다. 약간 다르게 느껴진 적이 있다면 취해라, 조나단 리빙스턴의 메시지를 마음속에. Don't be afraid being different. 자, 두려워하지 마라. 다른 것에 대하여. There is no need to apologize for being the way you are. 필요가 없다. 사과할. 자, 요 for는 뭐뭐 때문에의 뉘앙스입니다. 뭐뭐 때문에.
때문에. for의 뉘앙스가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서는 뭐뭐 때문에. 자, 여기는 관계 부사 아, how 대신하는 that이 생략됐죠. are 기준 일형식에 있다가 됩니다. 네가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요. 네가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네가 있는 방식이 되기 때문에 사과할 필요가 없다. This is what makes you special. 자, 이것은 만드는 것이다. 너를 특별하게. 자, makes 기준 오형식이에요. You 목적어, special 목적격 보어. Once you embrace what makes you different, learn as much as you can about it. 일단 네가 포용하면 너를 다른 것으로 만드는 것을, 자, 똑같은 거죠. 오형식이에요. 너를 다르게 만드는 것을 embrace 받아들이면, 포용하면 에, 배워라. 마찬가지로 많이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자, 요거는 점, 접속사가 되고 이거는 부사가 되죠. 마찬가지로 많이, 부사가 부사를 수식합니다. 네가 그것에 대해 할 수 있는 만큼. 자, can 뒤에 learn이 생략됐죠. 자, 요렇게 요런 형태를 대동사라고 하죠. Can learn 대신에 can이 대신하죠. Can learn을. Keep perfecting that special skill that makes you different from the rest of the crowd. 자, 요 keep는 자동사예요. 있다. 자, 요 keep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Keep. 자, 우리가 동사가 자동사, 타동사 뉘앙스를 보통 다 가지고 있어요. 한 동사가. 자, 자동사는 있다요. 근데 그냥 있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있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계속하여 있다. 이런 뜻이에요. 계속. 자, 타동사는 뭐, 자동사는 항상 뭐뭐시, 목적어가 필요 없으니까 뭐뭐시 있다. 이런 뜻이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뭐뭇을 있게 하다. 요 말이 뭐뭇을 유지하다. 이런 뜻이 되죠. 유지하다. 자, 여기는 여기 자동사예요. 여기는 주격보어예요. 자동사 뒤에 현재 분사가 와가 주격보어가 되는 거예요. 있어라. 계속하여 있어라. 완벽하게 하면서 이렇게 됩니다. 계속하여 있어라. 완벽하게 하면서 그 특별한 스킬을.
만드는 너를 다르게. 자, 그 무리의 나머지로부터. 자, 문장 형식을 다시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eel 기준 이 형식이에요. Like 이하가 주격 보어가 됩니다. 그 다음 don't feel 일, knows 삼, is 이, fight 일, spends 삼, learn 일, fly 일, practices 삼, roll 일, spin 일, dive 일, flies 일, expects 오, practice 삼, look 일, consider 오, be 이. 자, be가 동사 역할하고 part of the flock이 주격보어가 됩니다. Try 삼, 그의 최선을, 이게 목적어가 됩니다. Rejoin 삼. 자, is satisfied, 이게 합체가 동사예요. 뒤에 주격보어로 봅니다. 그는 더 이상 만족하지 않는다. 날면서 형태들로 다른 갈매기와 알기 때문에 knows 삼, soar 올라가다 자동사요. 일형식입니다. Feels 느껴지다. 느끼다가는 게 아니고 자동사로 뭐뭇이 느껴지다. 타동사는 무엇을 느끼다. Have ever felt. 자, 이 형식이에요. 이것도 자동사로 느껴지다요. Take 삼. Don't be 이. Be 기준 이 형식이에요. Is 일. Apologize 일. Being의 be 기준 이 형식이 돼요. Be the way 이렇게 됩니다. Be the way. Are 있다가 돼요. Is 이. Makes o. Embrace 삼. Makes o. Learn 일. 자, 요거 부사로 봅니다. 마찬가지로 많이. Can learn 일. Keep 이. Practice 삼. Makes all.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but or를 찾아봅니다. 자, 이 세 개죠. Diving, spinning, rolling. 자, but 주어가 나왔죠. 주어가 조나단이죠.
자, 끊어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나단 리빙스턴 cigars 주어가 길죠. 동사 앞, 접속사 앞, 쉬는 쉼표, 쉬는 쉼표, 쉬는 쉼표, 쉬는 쉼표, 접속사 앞, 쉬는 쉼표, 접속사 앞, 쉬는 쉼표. 자, 여기에 관계사 앞. 자, 여기 일단 관계사가 맞, 맞으니까 앞, what 앞에서 끊습니다. 자, 요 관계사 앞, 쉬는 쉼표, 접속사 앞. 자, 요 that은 지시형용사죠. 그 특별한 스킬을 그의 관계사 앞에서 끊습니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